저희가 아까 계속 말씀드렸듯이 숭례문은 국보 일 호의 상징성을 지금 상실한 상태입니다.
한글이라는 것이 우리나라를 좀 더 넓은 범주에서 상징할 수 있기 때문에 국보 일 호로서 일 호의 상징성에 부합한다는 것입니다.
훈민정음 한글, 한글을 상제, 창제에 도움이 됐고 그 기본 원리인 건 사실입니다. 그러면 그건 훈민정음 말고 한글에 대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한글을 왜 문화, 한글을 우수성 띄는 것이지 훈민정, 훈민정음 우수성, 우수하다는 말씀하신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훈민정음 해례본이 발견되기 이전에 조선시대 학자들을 포함하여 한국의 학자들 또한 초기에는 우리 한글이라는 것이 다른 문자에서 기원하였다 이렇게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간송 선생의 노력으로 인해서 훈민정음 해례본이 발견되고 난 이후에 우리 한글이 창제된 이유 혹은 창제된 동기 혹은 제자 원리 이런 과학적 원리 같은 것이 전 세계적으로 입증되었기 때문에 이 훈민정음 해례본이라는 것은 한글을 상징한다고 할 수 있으며, 그런 의미에서 바라보았을 때 이런 제자 원리나 이런 것을 밝히고 있는 훈민정음 해례본은 한글의 가치를 대표하고 상징한다고 말하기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계속, 계속 한글에 대해서만 얘기하시는 겁니까?
한글의 가치를 아는 데 사용됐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한글 대표하는 게 아니고 훈민정을 대표하는 걸 물었습니다. 저는. 근데 계속 한글을 연, 연관시키지 말고 훈민정 그 자체 역사적 가치 혹은
훈민정음 해례본이 없었다면 우리가 지금 한글의 우수성을 이해하고 있었을까요? 알 수 있었을까요?
그러면 지금 현재 훈민정음 해례본이 간송미술재단으로서 개인 소유가 돼 있는데 그에 따른 문제점은 어떻게 보십니까?
국보가 사유로 지정되는 그런 문제를 말씀하신 것 같은데, 지금 현재 훈민정음 해례본 말고도 개인의 소유임에도 불구하고 국보로 지정되어 있는 문화재들이 많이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훈민정음 해례본이 어떤 국가의 소유인가 개인의 소유인가 하는 것은 이 문제에 대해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에 추가해서 현재 이미 훈민정음 해례본이 국보 칠십 호에 제정되어 있는데 어떤 문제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까?
앞으로 국보 일 호가 된다면 그에 계속 말씀하셨듯이 가치가 아니라 상징성이 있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것은 개인의 소유가 그럼 곧 개인의 것이 나라의 상징이 돼버린 거 아닙니까?
민간의 소유이기 때문에 그 어떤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간송미술관이 훈민정음 해례본에 대해 어떤 관리 부실이나 그런 것들 아무런 문제를 발생시킨 적이 없고, 그, 그로 인해 훈민, 민간의 소유이기 때문에 훈민정음 해례본의 가치가 상실되는 것이 아니라면 민간의 소유고 국가의 소유이고는 국보 일 호의 상징성을 결정하는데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얘기 끝났잖아. 이거 얘기 이거.